2014년이었죠. 전 세계 가구 시장을 꽉 잡고 있던 거인 이케아가 한국에 들어온 지 벌써 10년이 흘렀습니다. 시작은 정말 화려했는데 지금 이케아의 성적표를 들여다보면 이야기가 생각보다 훨씬 복잡하고 또 흥미롭습니다. 오늘 이케아 코리아의 지난 10년 그 여정을 한번 같이 따라가 보려고 합니다. 과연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2014년에 이케아가 한국에 처음 들어왔을 때 언론에서는 이걸 진출이라고 안 했어요. 공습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상상이 가세요? 그만큼 당시 시장이 받은 충격이 어마어마했다는 거죠. 그 공습의 위력이 어느 정도였냐면요. 정말 상상 이상이었습니다. 당시 전 세계에서 제일 컸던 광명점, 딱 한 곳에서요. 첫 해에만 매출이 무려 3,080억 원. 이건 뭐 거의 경이로운 숫자였죠. 한국 가구 시장의 판도를 그냥 단숨에 흔들어 버린 겁니다.
하지만 그렇게 화려하게 시작했던 게 이야기의 전부는 아니었습니다. 10년이라는 시간이 흐른 지금 성적표를 딱 열어보니까 상황이 훨씬 더 복잡해졌거든요.
그리고 이 모든 상황을 한 번에 설명해주는 숫자가 바로 이겁니다. 2025년 회계연도 기준인데요. 영업이익이 무려 41.6%나 뚝 떨어집니다. 이건 정말 충격적인 반전이죠.
자, 이 표를 보시면 흐름이 한눈에 딱 들어오실 거예요. 매출은 거의 뭐 제자리 걸음 수준인데 영업이익은 그야말로 곤두박질 치고 있잖아요. 한때 그렇게 잘 나가던 거인에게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정말 멈출 줄 모르고 달릴 것 같던 거인이 어쩌다가 이렇게 고전하게 됐을까요? 지금부터 그 뿌리 깊은 원인을 하나씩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케아의 전 세계적인 성공 공식, 그 핵심에는 바로 DIY가 있습니다. 네가 직접 가져가고 네가 직접 조립해라. 그러면 돈을 아낄 수 있다. 이 아주 단순한 철학이 이케아 비즈니스 모델의 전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그런데 말이죠. 바로 그 성공 공식이 한국에서는 아주 거대한 벽에 딱 부딪히고 맙니다. 이 표를 한번 보세요. 한국 소비자들한테 무료 배송, 무료 조립 같은 건 그냥 당연한 거였거든요. 일종의 기본값이었죠. 근데 이케아는 배송비 따로, 조립비 따로 모든 것에 추가 비용을 요구했어요. 이 근본적인 기대치의 차이, 여기서부터 모든 문제가 시작된 겁니다.
한 국내 가구업계 관계자가 했던 말이 이 상황의 핵심을 정확히 찌릅니다. 비싼 배송비랑 조립비를 더하고 나면 이케아가 싸다는 느낌이 전혀 안 든다. 결국 저렴하다는 이케아의 가장 강력한 무기가 한국 시장에서는 힘을 잃어버린 거죠.
이케아가 이렇게 주춤하는 사이에 국내 경쟁자들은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칼을 갈고 있었죠. 한샘이나 현대리바트 같은 회사들이 이케아의 가장 큰 무기였던 대형 쇼룸 컨셉을 그대로 흡수해서 오히려 더 강력하게 반격을 시작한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었어요. 일본의 이케아라고 불리는 니토리까지 이 시장에 참전했습니다. 니토리는 더 싼 가격 그리고 더 편리한 접근성이라는 두 가지 무기를 들고 이케아의 약점을 정확하게 파고들기 시작했죠.
이 두 거인의 전략은 완전히 달라요. 이케아가 도시 외곽에 있는 거대한 블루박스 매장에서 특별한 쇼핑 경험을 파는 데 집중한다면 니토리는 쇼핑몰이나 마트 안에 작은 매장을 열어서 그냥 지나가다 들릴 수 있는 접근성과 낮은 가격으로 승부를 봅니다. 그러니까 이건 계획적인 쇼핑과 즉흥적인 쇼핑의 대결인 셈이죠.
자, 이렇게 사방이 적으로 둘러싸인 상황에서 이케아는 결국 아주 중요한 결단을 내립니다. 수십 년 동안 지켜왔던 자신들만의 성공 공식을 버리고요. 완전히 새로운 길을 찾아 나서기 시작한 거죠. 이 타임라인을 보면 이케아의 변화가 정말 극적으로 보입니다. 도시 외곽의 그 거대한 블루박스만 고집하던 전략에서 벗어나서 이제는 더현대서울 같은 도심 한복판으로 직접 뛰어들고 있죠. 고객을 기다리는 게 아니라 고객이 있는 곳으로 직접 찾아가기 시작한 겁니다.
이런 변화가 오프라인에만 있는 건 아닙니다. 온라인으로의 전환도 굉장히 빨라지고 있어요. 이제 전체 매출의 13%가 온라인, 즉 이커머스에서 나오고 있고요. 온라인으로 이케아를 방문하는 사람들도 계속 늘고 있습니다. 디지털이 이케아의 새로운 돌파구가 되어주고 있는 거죠. 하지만 이케아의 10년을 단순히 고전했다라고만 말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한국 문화에 성공적으로 녹아든 모습도 분명히 있거든요. 좁은 집에 사는 한국 사람들에게 꼭 필요한 수납 솔루션을 제공해주고 주말이면 가족들이 다 같이 놀러가는 나들이 명소가 되기도 했고요. 무엇보다 이케아 레스토랑의 김치볶음밥은 이제 뭐 거의 상징적인 메뉴가 됐잖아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던져보게 됩니다. 이케아의 지금 모습은 실패일까요? 아니면 한국 시장의 진짜 일부가 되기 위해서 치르고 있는 어쩌면 당연한 값비싼 대가일까요? 어쩌면 우리는 지금 단순한 성공 신화보다 훨씬 더 흥미로운 한 거인의 생존과 변화에 대한 이야기를 실시간으로 목격하고 있는 건지도 모르겠습니다.